313번 보면요. H도시의 미세먼지 농도는 매년 4%씩 증가한다. 그래서 이와 같은 비율로 계속 증가한다고 할 때 2배 되는 거는 몇 년 후인지를 구하라니까 나는 지금 현재 농도를 뭐 A라고 해볼게요. 그럼 1년 뒤의 농도는요. 1년 뒤는요. A 곱하기 4%씩 증가하니까 100분의 4를 하는 게 아니죠. 몇을 하는 거야? 100분의 104를 곱하는 거지. 2년 뒤면 어떻게 하는 거야? A 곱하기 100분의 104에다가 또 4% 증가하니까 100분의 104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A 곱하기 100분의 104의 제곱 이런 식으로 되는 거야. 그럼 결국 내가 n년 뒤면 A 곱하기 100분의 104의 n제곱 되겠죠? 그게 뭐 하고 싶대? 현재 농도의 2배, 그러니까 2A보다 크거나 같고 싶대요. 이상 되고 싶다니까. 이제 이걸 계산하면 되는 거죠. 그럼 지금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은 상용로그 값이 주어져 있으니까 나는 일단 A는 양변을 나눠주고 양변을 상용로그 씌우자. 로그 얘는 1.04라고 쓸게요. 왜냐면 여기 로그 1.04가 있으니까 1.04의 n제곱은 로그 2가 되니까요. 결국 n 로그 1.04니까 0.02는 로그 2는 0.30이 되니까 결국 n은 15보다 크거나 같다. 그래서 최소 15년이 답이 될 거다 라는 거죠.